저는 외국계 대기업의 고졸로 현장으로 입사했습니다. 현재는 사무직으로 일하며 팀장님 바로 밑에 직급으로 십구 년차 직장인입니다. 사실 대기업의 경우 현장 직군과 사무직군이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저처럼 현장에서 출발한 사람이 사무직으로 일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특히 저희 부서의 일은 전공자가 아니면 접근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제 후임들은 모두 전공자의 스펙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고졸인 제가 사무직으로의 전환이 되어 전공자가 하는 일을 하고 있을까요? 오늘은 살짝 인생이 바뀐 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해보려 합니다. 사실 현장직과 사무직은 어디가 좋고 나쁘고가 없습니다. 성향에 맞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냉정하게 말해서 몸을 갈아 넣는 게 현장직, 머리를 갈아 넣는 게 사무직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십구 년 전에 현장직으로 입사해서 교대 근무부터 시작했는데요. 그때는 주 오 일 근무제가 시행되기 전이라 일주일에 하루 쉬고 일을 했었습니다. 당시 제가 이십 대였는데 친구들도 만나고 여자친구도 만나고 하려니 정말 시간이 없긴 했습니다. 그렇게 십 년 가까이 일하다 보니 약간 현타가 오더라고요. 아, 내 인생은 이렇게 밤낮 바꿔가며 일하다가 끝나는 건가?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교대 근무라는 게 체력 좋은 이십 대들도 쉽지 않습니다. 위장병도 생기고 불면증도 생기고 그렇습니다. 그렇다 보니 어떻게든 인생을 바꿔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조금씩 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뭐를 시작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다시 대학을 가기에도 너무 나이가 들었고 앞이 캄캄했습니다. 그러다 제가 다니던 사업부가 경영 실적이 좋지 않아 문을 닫게 되었어요. 회사에는 두 가지 선택을 주었습니다. 한 가지는 삼 년치 월급을 받고 퇴직, 나머지 한 가지는 다른 계열사로의 이직이었어요. 그때가 제가 삼십 대 중반이었기 때문에 물론 지금 생각해보면 뭔가 새로운 일에 도전할 수 있는 어린 나이라고 생각되지만 당시에는 큰일 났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학벌도 없고 자격증도 없고 스펙이 전무하다 보니 절대 회사를 떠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선 다른 계열사로 이직한 다음에 준비해보자 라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아무 인연도 없는 지역으로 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사람이 참 간사하죠. 이직한 회사는 경영 상태가 나쁘지 않으니 마음이 또 해이해지더라고요. 아는 사람 하나 없는 지역에서 낮에는 일, 저녁에는 혼수를 해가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직한 회사도 경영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는 이야기가 들리더라고요. 저는 다시 위기감을 느끼고 뭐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혼수를 줄여가며 이런저런 책을 읽기 시작했어요. 뭐 여러분, 책도 나와 맞는 책을 고르는 방법이 있습니다. 당시 그때 저는 뭘 읽어야 할지도 모르니까 유튜브나 블로그에서 추천하는 책을 무작정 사서 집에 쌓아두고 읽기 시작했어요. 당시 저의 독서력이 초보 수준이었기 때문에 한글인데도 모르는 단어가 엄청 많아서 사전을 찾아보면서 읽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책을 읽다 보니 그냥 눈으로만 읽는 게 심심해서 밑줄도 긋고 한 권을 다 읽으면 블로그에 정리도 하고 그랬습니다. 짧게 리뷰도 써보고 했죠. 그렇게 이 년 정도 책을 읽으니까 한 가지 능력 같은 게 생기더라고요. 그게 뭐냐 하면 사람한테 잘 보이는 방법이었습니다. 뭐 아부해라, 아첨해라가 아니라 상대의 마음을 읽는 능력이 생겼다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저 사람은 이런 사람을 좋아하겠구나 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때 제가 다른 지역에서 왔기도 하고 주변에 이해되지 않는 사람이 너무 많다 보니 심리학 책을 정말 열심히 읽었거든요. 아마도 그 덕택인 듯 합니다. 제가 사무직을 가려고 의도한 건 아니었지만 그때부터 회사 사람들에게 이미지가 좋아지게 되고 평판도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사무직에 티오가 생겼는데 신입사원을 채용하지 않고 현장 인원에게 기회가 왔고 제가 사무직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사무직으로 간 뒤에도 정말 할 말이 많은데 여기까지 제 이야기를 들으셨다면 꼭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사회생활을 잘 하려면 심리학 책을 많이 읽어야 한다입니다. 보통 우리는 이해가 안 되는 사람들과 마찰이 생기잖아요. 그럼 반대로 이해력을 키워두면 좋은 관계를 더 많이 만들 수 있습니다. 과도하게 가까워질 필요도 없이 적절한 거리를 두며 좋은 이미지를 만들 수가 있어요. 저는 고졸이었고 스펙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책을 읽으면서 인생이 점점 바뀌었어요. 물론 사무직을 가서도 험난한 여정이 많았습니다마는 그래도 책을 읽은 덕분에 사무직으로 갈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인생이 바뀌고 싶다면 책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